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. I turned on this Insta Live while the commercial for Young Street Radio is going out. So I'll be, uh, I just wanted to sing this one song for today and for you guys and leave. 딱 한 곡만 부르려고 잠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부를 곡은 광고가 지금 영스트리트 광고가 나가는 사이에 제가 잠깐 들어온 거라 한 곡만 바로 부르도록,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진짜 너무 쌩얼이구만. 불러보도록 할게요. 제 노래입니다. 초행길이에요. <laughs> 마이크가 있어요.
여긴 어디 낯선 초행길 되돌아가는 길 생각나질 않아. 하염없이 그냥 걸어볼까. 아무도 없는 곳에 나 혼자 어떤 계획도 없이 평소엔 못 본 색다른 풍경들 지친 하루 답답함도 잊게 해. 좁은 골목길 따라가다 회색 벽이 그림들 익숙한 느낌 기억이 나 한참 바라보다 여기 거리 문득 나 처음이 아닌가 봐. 와본 것 같아. 늘 꼭 잡아주던 손이 생각이 나. 사랑 영화처럼 우리 밤새 걸었던 길 맞죠. 함께 많이 좋아하던 풍경들 너무 그리워 다 지웠었나 봐. 줄지은 가로수길 따라 걷다 네가 또 생각나. 아무 말 없이 멈춰 멍하니 한참 바라보다 여기 문득 나 처음이 아닌가 봐. 와본 것 같아. 늘 꼭 잡아주던 손이 생각이 나. 사랑 영화처럼 우리 밤새 걸었던 길 하루 종일 걷다 서다 반복해. 네 생각에 어디를 봐도 네가 보여. 어떻게 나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? 너는 알 것만 같아. 빨리 대답해줘. 우리 그때처럼. 사실 이 거리 혹시나 너를 마주칠까 와본 것 같아. 날 불러주던 목소리 생각이 나. 둘 다 잠도 없이 우리 밤새 걸었던 길 여기.
네, 이렇게 라이브를 하고 싶어서 들어왔고요. 일단 영스 광고 중이었는데 지금 아마 다시 시작한 것 같으니 영스 들으시던 분들은 다시 영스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! 바이바이! 안녕!